롯데 상황에서 이렇게 시라카와 같은 그 독립리그 선수 출신을 영입한다.
네. 네.
어떻게 좀 찬성할 만할까요?
개인적으로는 찬성하지만은 지금 그러면 우리나라 현재 규정에서는 데려올 수가 없죠.
네.
외국인 3명으로 딱 돼 있기 때문에 시라카와 같은 선수도 외국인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만약에 아팠다면 이렇게 6주 정도 영입해 오는 게 이득이다.
누가 아팠을 때면 가능하죠. 그렇죠.
훨씬 낫겠다.
그건 낫죠. 없는 것보다는 낫지 않습니까? 그리고 선발로 부적당하다면 중간 계투로 쓰는 방법도 생각해 볼 수가 있고, 나가서 꼭 독립리그에서만 찾을 게 아니고 뭐 실력은 있으나 뭐 NPB 리그에 바로 출장 못할 사정이 있는 선수들.
중간계투. 다음은 요즘 눈에 띄는 선수 얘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네.
이 시간에도 몇 차례 언급을 했는데 시라카와 케이쇼 두산으로 옮겼어요.
네. 아, 예. 네, 네.
그것도 몸값이 2배로 올랐는데 KBO에 성공적으로 안착한 듯합니다.
네. 네.
그런데 7월 13일 삼성전에서는 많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네.
시라카와 선수의 앞날 어떻게 좀 전망하십니까?
네. 근데 우리 구 아나운서님 참 시라카와 케이쇼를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아니, 물고 늘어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저는 시라카와 선수와 같은 이제 외국인 선수들이 좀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
네, 네. 좋죠. 예, 그렇게 해야 됩니다.
네. 활력도 좀 도는 것 같고요.
그렇죠.
또 특히 이제 롯데자이언츠 우리 그 채널 보면 댓글에 투수에 대한 문제를 엄청 많이 언급하세요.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사실 이제 우리가 뭐 아시아 쿼터라고 그러죠.
팬분들이. 투수가 좀 시급합니다.
아시안 쿼터를 만들어 가지고 한 팀의 투수들이라도 한 2명 정도는 일본이나 뭐 대만이나 이런 데서 우리가 수입할 수 있으면은 선발 투수는 안 되더라도 중간 계투라도 쓸 수 있거든요.
맞아요. 중간 계투라고. 맞아요.
그러면 시합의 질도 좀 올라가고, 지금 현재 우리 뭐 중간 계투들이 없어가지고 천전극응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한때 그 재작년인가요? 한때 좀 유행한 것도 있었잖아요. 뭐 한 1회 정도는 뭐 second baseman이 나가서 던지기도 하고 또 유격수가 던지기도 하고, 사실 그 내야수들이 그 볼 컨트롤은 좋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한 회 정도 한두 타자는 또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방법인데 프로에서 그렇게 한다는 거는 조금 우스운 느낌이 들죠.
그렇죠.
그래 이제 시라카와 케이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면은 이날 그 삼성하고 시합에서 4회 번 타자 김영웅의 1루 땅볼을 양석환 선수가 실수로 놓쳤습니다.
네. 놓쳤죠.
포구 실책해가지고요.
네.
그런데다가 이제 그거 하나로 끝났으면 좋은데 또 유격수 박준영이가 삼성 9번 타자 김지찬의 유격수 앞 땅볼을 또 포구 실책까지 하면서 도합 실수 2개로 2점을 쉽게 헌납하자 두산은 시라카와 케이쇼를 이영하로 즉각 교체하면서 더 이상 실점 없이 이제 5대4로 두산이 앞선 채 마무리시켰죠.
네. 박준영 선수가. 네.
근데 시라카와는 그날 3.2이닝 동안 4실점, 이제 자책점은 2개, 83구, 3탈삼진, 6-4-4구를 성적을 남겼습니다.
네.
페스티벌 제구가 많이 흔들리다 보니까 뭐 다른 변화구를 많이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효율적으로 작용하지 못했죠.
음.
투구수 중에 83개 중에서 스트라이크가 43개, 볼이 40개였습니다. 이게 사실은 스트라이크가 한 60개, 한 50개 이상 되고 이제 볼이 한 30개 정도 됐으면은 적당했는데 너무 볼이 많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요.
네. 그렇지. 30개 정도 됐으면 됐는데 뭐 좋은 성적은 아닙니다, 사실.
예, 좋은 성적은 아니에요.
네.
근데 지금까지 보여준 이제 시라카와 케이쇼의 퍼포먼스를 보면 몇 가지 모습이 눈에 띄는데 독립리그 출신으로서는 다양한 구종을 갖고 있죠.
네, 맞아요.
또 잘 구사를 하고 나름대로는요.
음.
뭐 포심, 페스트볼, 슬라이더, 커브, 스플리터, 커터, 체인지업, 포크볼 이런 걸 이제 수준급으로 하고 우리나라 그 평균보다는 더 잘 던집니다. 그러나 command와 컨트롤이 부족하여 예, 4-4구를 많이 허용하며 투구수가 자연히 이제 많아지다 보니까 그 이닝 소화력이 떨어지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한 5회 정도가 맥시멈이 아닌가 이렇게 봐지고요.
음.
어떤 때는 이제 잘못하면 한 4회 정도에서 끝나는 수도 있고, 선발 투수로 출발했을 경우에 그 이제 중요한 건이 이제 이닝 히터거든요.
음.
얼마나 선발 투수는 적어도 한 7회까지 6, 7회 정도까지는 소화해줘야 되는데 예, 거기까지 이제 못 가는 이닝 히터로서의 능력은 떨어집니다.
맞아요. 쭉 끌고 가야 돼요. 음.
그리고 이 선수는 보니까 수비수의 실수나 본인이 잘못해서 출루를 시켰을 경우에 마인드 컨트롤이 약합니다.
아, 전 이게 가장 큰 문제 같아요.
예, 굉장히 심약해요, 뭐가요.
음.
스스로가 자멸해버려요, 그냥 손쉽게 무너지는 그런 패턴을 보입니다. 뭐 우리나라 투수들도 그런 선수들이 많지만은 여기에 이제 본인도 여러 차례 실투했지만은 이번에 그 <laughs> 한국에 올 때 평생 처음 여권을 냈다 안 합니까?
네. 음.
그러니까 일본에서 이것도 희귀종입니다. 정말 예, 23살 될 때까지 해외여행 한번 안 가봤다.
희귀종이에요? 네.
이거는 굉장히 비난한 가정에서 큰 건지 아니면 무슨 비행기 공포증이 있는지 하여튼 안 나갔어요.
음. 아니 뭐 그런 건 아니고 야구에 미쳐서 그런지 않을까요?
하여튼. 아이, 그럴 리 없죠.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예, 해외로 처음 나온 것이 한국이랍니다. 또 한국이 유일한 나라예요.
어.
하여튼 외국으로서는. 그러니까 그 일본 시코쿠를 별로 벗어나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그 시코쿠에 있는 도쿠시마현 미가시군이라는 촌에서 성장을 했죠.
순수 청년이네. 네. 음.
주로 이제 조용한 촌에서 자라서 그런지 대도시 문화에 약한 면이 있습니다.
음.
사실 촌에 있다가 부산 이런 환락가 같은 데 보면 얼마나 번쩍거립니까? <laughs> 서울도 그렇고요.
네온사인 반짝반짝하고.
아, 그럼요.
어.
정신없죠. 이런 사람들은.
그리고 막 이제 구장 들어가면 또 팬들도 엄청 많잖아요.
그러니까 와와거리고.
잠실구장, 사직구장, SSG 뭐 가득 차면 뭐 정신 혼미해질 것 같긴 해요.
예. 그리고 일본에서는 그 저 국가 아나운서님도 보셨겠지만은 주로 그 나팔 같은 거 불자, 트럼펫 같은 거 불고, 예, 그런 게 나오는데 여기는 또 양쪽 더그아웃에 그 팔등신 아가씨들의 또 현란한 춤까지 추고 있지 않습니까?
조용하잖아요. 맞아요. 삐삐삐 하면 돼.
그 막 단체 노래 나오지, 욕 나오지, 부산 같으면 예, 마 소리까지 나오지, 막 정신이 없죠.
아우, 그렇지. 견제사 자활 해봐야 만약.
그냥 혼을 뺍니다.
아,
그런데 이제 이 선수가 지난번에도 롯데자이언츠가 있는 부산 사직구장에서 요란한 응원 문화 때문에 자기가 마음이 위축돼서 잘 못 던졌다 이랬습니다.
네. 맞아요. 흔들렸다고 했어요. 음,
근데 잠실구장에서도 이 두산 베어스 투수로 등판했는데 그날따라 두산 베어스하고 롯데 팬들이 약 2만 3천 명 가득 채웠습니다. 거의 매진됐거든요.
네.
이 양쪽의 함성과 응원에 다리가 후들거리고 심장이 두근거려 <laughs> 올바르게 공을 던지지 못했답니다.
음,
그 결과 막 볼과 스트라이크의 차이가 현격히 심해서 상대 삼성 타자들이 유인구를 던지더라도 약간 비슷하게 벗어나야지 워낙 그냥 한 뼘 이상 벌어지면 알지 않습니까?
알지.
그래서 유인구가 말리지 않아 결국 고전하면서 거기에 이제 두 개의 에러까지 나오니까 그냥 자멸한 거죠.
프로들은. 음.
예.
그러면 이게 실력보다는 멘탈의 문제다. 이렇게 봐야 할까요?
그렇죠. 이 선수는 잠실구장에서 이제 삼성 라이온즈랑 시합도 하기 전에 보통 이제 시합 전에 잠시 그 더그아웃에서 쉬지 않습니까?
음,
쉬는데 그때도 혼자 다리 벌벌벌 떨고 <laughs> 그냥 숨이 가빠가지고 주변에서 너 왜 그러니 할 정도로 이렇게 그 애가 얼굴이 창백해지면서 좀 이상한 그 증상을 보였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얼마나 이 친구가 약한 심장을 가진 선수인지 알 수가 있죠.
음, 음,
앞으로는 이제 무슨 신경 안정제나 무슨 강심제를 먹고 등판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그 대도시에서 뛸 때는요.
네.
근데 이 선수가 이제 내년에 일본 프로야구에 드래프트에 나갈 거라고 하는데 걱정이에요, 사실.
음,
왜냐면 이제 만일 지명된다 하더라도 오사카 한신 타이거스 같은데 고시엔 구장은 4만 6천 명이거든요.
엄청 크잖아요, 거기도. 네.
4만 6천 명이 떠들어대면 얼마나 시끄럽겠습니까? 또
근데 일본은 우리나라처럼 막 소리 지르진 않죠.
그 정도는 덜하죠.
아니죠.
예, 좀 약간 정돈돼 있죠.
막 이렇게 치어리더가 나와서 이렇게 아니라 그냥 뭔가 관전하는 느낌 아닙니까?
치어리더 거의 없죠, 일본. 그렇죠. 맞습니다.
야구를 영화 보듯이.
그리고 예, 한 명 정도가 트럼펫 같은 거 불고 앉았고요. 그리고 도쿄 요미우리 자이언츠 같은 도쿄돔도 4만 6천 명.
야, 근데 진짜 많다, 이거.
예, 저 일본은 큰 구장들이 많아요.
아, 좀 이런 건 좀 부러운 것 같아요.
교세라돔도 크고, 예, 저 소프트뱅크의 그 미즈호 페이페이 돔도 크고요.
음.
잠실 야구장이 2배 정도인데 이렇게 마음 약한 친구가 성공할지 심히 걱정이 됩니다.
네.
사실 제가 볼 때는 그 대담하고 주변 여건에 흔들리지 않는 mental attitude가 투수의 제일 큰 자질이거든요.
네.
그런 면에서는 아직 신인티와 독립리그 투수의 한계를 벗어나지 못하여 시합마다 기복이 매우 큽니다.
음.
그것이 우려되며 안정감이 부족하여 투수로서 시합 운용에 감독으로서 계산이 잘 안 서는 거죠. 시라카와 나와서 몇 회까지 몇 점을 줄 건지 이런 걸 계산이 안 되는 겁니다. 이 선수는요. 그런 게 이제 조금 문제가 아닌가.
음. 그렇죠. 감독 입장에서는 얘가 몇 회까지 끌어갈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이 좀 계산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면 좀 어려울 수 있겠네요.
예, 걱정이 되죠. 그렇죠. 예, 어렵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궁하니까 쓰는데 주변에 이제 그리고 이런 선수는 성격 자체가 좀 이렇게 관종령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면 더 실력 발휘하는 친구가 있고 그런 선수가 사실은 프로에 어울리는 선수들이거든요.
맞아요. 네.
근데 노래도 잘하다가 관중 많아지면은 못하는 친구 있어요. 혼자서는 가수 못지않게 잘하는데 그런 선수는, 그런 사람들은 대중에 나서는 건 안 됩니다.
네.
근데 이제 이 시라카와 선수도 워낙 이렇게 이제 심약하다 보니까 주변에 자기를 응원해주는 사람이 많고 또 자신과 대화가 통하고 뭐 문화도 이해해주는 이런 사람이 있으면은 힘을 내는데 주변 환경이 이제 영향을 많이 받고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그렇지 않을 경우는 굉장히 위축이 되죠.
음. 음.
모르는 사람들이 많고 자기에게 적대적인 소리를 하면 있는 실력도 발휘를 못하는 성격이거든요. 그럼 SSG의 경우에는 그래도 그나마 쉽게 정착한 이유가 그 팀에 이제 스즈키 후미히로 배터리 코치가 있었고 또 와다나베 마사토 수비 코치 등이 있어가지고 이 사람들이 일본 독립리그에서도 감독으로 있었던 사람도 있고 그쪽에서 잘 아는 분들입니다.
어.
그래서 이런저런 이유로 얽혀져 있었기 때문에 시라카와에게는 많은 도움을 줬고 여기에 이제 광주 일고를 졸업하고 일본 실업팀 리세이샤 의료 스포츠 전문학교 출신 한두솔 선수도 있어가지고 자기가 스스로 아, 내가 시라카와 선수의 한국 정착하는데 큰 도움을 주겠다.
아. 네. 음. 멘토가 된 거죠.
예, 자청해가지고 많이 도와줬습니다.
어.
이제 6주간 대체 외국인 영입제도 선수로서 SSG에서 로에니스 엘리아스 투수가 부상당했을 때 대체 외국인 선수 1호로 성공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뛰었죠.
음.
그러다가 이제 두산 베어스의 브랜든 워델이 부상을 당하자 6월 28일 두산 베어스로 이적하여 약 6주간 3,430만 원을 받고 뛰게 되었습니다. 근데 두산에서도 우선 감독 이승엽만 하더라도 일본에서 7년인가 몇 년 뛰었지 않습니까?
네. 선수로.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일본 말도 통하고 일본 문화도 좀 잘하니까 많은 위안이 되겠죠. 또 신성현 전력 분석원도 일본에서 좀 이 견학을 좀 하고 이제 일을 배웠기 때문에 일본 말도 잘하고, 또 두산 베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토 고지, 세리자와 유지 이런 코치들이 예, 있기 때문에 예, 언어적인 어려움, 문화적인 이질감 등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음. 음. 코치가 있죠. 일본인 코치. 음.
그리고 두산 베어스의 팀 문화로 스며들게 하는데 많은 그런 이제 그 도움이 되겠죠.
네. 자, 그럼 단장님.
네.
연봉을 2배 올려서 시라카와를 영입한 두산의 선택.
예. 예.
잘한 선택이라고 보십니까?
아, 아직까지는 뭐라고, 왜냐하면 꼭 장담을 하고 나면은 반대로 가기 때문에 <laughs> 참 어렵습니다.
근데 제가 매번 뭐 이런 질문을 많이 드리는 것 같긴 해요.
아, 그러니까 참 우리 구가나무 스님도 잔인한 게,
<laughs> 아니 뭐 난처하게 하려는 건 아닌데.
예, 교묘한 질문을 하시는데 사실 이거는 아무도 모릅니다.
<laughs> 아닙니다. <laughs> 아, 그렇죠.
사실은요.
아무도 모르는데.
예, 이거는 뭐 신만이 아는데 시라카와도 모릅니다.
네. 음.
예, 여러 가지 이제 그 좀 기분을 up시켜 주려고 이제 연봉도 두 배로 맞춰줬고, 근데 두산의 경우에는 사실 그 키움에서 작년에 그 부상당해가지고 그만둔 에릭 요키시라는 투수가 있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이제 그 선수를 불러가지고 테스트까지 해서 둘 중에 누구 하나를 택하려고 하다가 에릭 요키시는 아직까지 부상이 완전히 나았는지 그것도 조금 재발할까 봐 또 걱정도 되고, 그동안에 어느 특정 팀 미국에서 무슨 마이너리그 더블 A나 트리플 A에서 뛴 것도 아니고 혼자서 연습을 했다는 데 대해서 조금 의구심도 있고 실전 경험이 없다 보니까 그나마 이제 KBO에서 최근에까지 실전 경험이 있던 시라카와 케이쇼를 더 높게 평가해서 시라카와를 선택했다고 봐야죠.
있었죠. 음. 네.
또 요키시 경우에는 이제 취업 비자 문제도 있고 그런 또 한국에 왔을 때 여러 가지 그런 부대 조건 이런 것이 이제 좀 더 까다롭죠.
절차가 예, 좀 까다롭긴 하죠. 네.
그리고서 이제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그 존재감이나 위력으로 보아서는 메이저리그나 마이너리그에서 활약을 했던 미국이나 중남미 계통의 선수들보다 떨어지죠. 무게감은 아무래도 일본 독립리그가 보이나 이제 6주 정도 이렇게 쓰다가 보낼 거니까 6주 정도면 시라카와가 예를 들어서 뭐 1년을 던진다, 2년을 던진다면은 빨리 한국 선수들에게 그 특징이 이제 표출돼 가지고 공략당할 가능성이 많지만은 6주 정도면 또 그냥 쭉 넘어갈 수 있지 않겠나.
음. 네.
싼 값으로.
음.
그리고 이 보험료도 적고요. 미국에서 데려와 가지고 만일 그것이 실패작이면은 비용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 또 더 어수선해지거든요.
네.
근데 일본 같으면은 뭐 독립리그니까 손쉽게 또 폐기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을 바꿀 수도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 일본 독립리그 선수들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래서 롯데 같은 경우도 이번에 그 찰리 반스가 그 아팠지 않습니까?
네.
그래가지고 약 한 2달 정도 쉰 걸로 알고 있는데 이때 빨리 좀 발빠르게 우리도 일본이나 대만 같은 데서 이렇게 임시로 투수를 영입했더라면은 승리를 조금 더 올릴 수도 있지 않았겠나.
어.
근데 그 이상한 게 또 찰리 반스가 없는 동안에 롯데는 의외로 성적이 또 좋았어요.
잘했어요, 근데 또. 어.
없는 깐으로는.
네.
그래서 어느 게 좋은 건지 알 수가 없죠.
음.
오히려 외국에서 영입 선수를 데려와 가지고 더 성적이 나빠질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네.
워낙 그때 성적이 괜찮았으니까. 그런 뭐 결과론적으로 얘기하면 그렇습니다만은 원론적으로 얘기하면 6주나 한 7주 정도 이게 비었을 때라면 빨리 손을 쓰는 것이 앞으로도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단장님, 그러면 지금 롯데 상황, 지금 딱 오늘로서 봤을 때 롯데 상황에서 이렇게 시라카와 같은 그 독립리그 선수 출신을 영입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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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떻게 좀 찬성할 만할까요?
개인적으로는 찬성하지만은 지금 그러면 우리나라 현재 규정에서는 데려올 수가 없죠.
네.
외국인 3명으로 딱 돼 있기 때문에 시라카와 같은 선수도 외국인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네.
예, 그러니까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만약에 아팠다면 이렇게 6주 정도 영입해 오는 게 이득이다.
누가 아팠을 때면 가능하죠. 그렇죠.
훨씬 낫겠다.
그건 낫죠. 없는 것보다는 낫지 않습니까? 그리고 선발로 부적당하다면 중간 계투로 쓰는 방법도 생각해 볼 수가 있고, 나아가서 꼭 독립리그에서만 찾을 게 아니고 뭐 실력은 있으나 뭐 NPB 리그에 바로 출장 못할 사정이 있는 선수들, 예를 들면 그 나카다 쇼처럼 일본 니폰 파이터즈의 작년에 그 자기 동료를 두들겨 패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이제 뭐 선수 잘리느니 뭐니 하다가 예, 나가시마 시게오 감독이 옹호해주고 또 일본 요미우리 자이언츠에서 데려간 경우도 있었거든요.
중간계투. 아이고. 한번 저희가 다뤘었죠.
예, 예.
네.
그래서 그런 선수들이라든지 뭐 미국에서 와가지고 좀 떠 있다든지 이런 선수들을 잠시 데려올 수도 있고 또 실업야구, 일본의 직장야구 팀들에서 다음에 시라카와처럼 NPB 드래프트를 노리고 있는 투수들을 대상으로 넣을 수도 있겠죠. 네.
네, 일본 선수 영입이 이 팀과 리그에 가져올 영향 매우 흥미롭습니다.
예. 네.
일단은 뭐 시라카와 선수의 활약상도 그렇고요. 좀 더 긴 호흡으로 지켜보겠습니다.